안녕하세요. 수니네무료이미지제작소입니다. 오늘은 앞에서 보신 모션 자막 템플릿 3개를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. 지금부터 다운로드 방법 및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참고로 프리미어프로 2025 이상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블로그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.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파일을 모두 받으셨으면 먼저 작업 영역은 캡션 및 그래픽으로 해주시고요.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 모션 그래픽 템플릿 설치를 클릭한 다음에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해 줍니다. 그러면 파일이 설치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. 해당 파일을 타임라인으로 옮겨주신 다음에 재생해보면 다음과 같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보호 여백을 클릭해 주시고요. 파일을 수정하실 때는 속성을 클릭해 줍니다. 그런 다음 보시는 것처럼 컬러를 변경해 주시거나 텍스트 내용을 변경하실 수 있고요. 크기나 위치도 변경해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 파일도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것으로 모션 자막 템플릿 다운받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